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주님이 한탄하신 말씀인데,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다. 이건 이제 좋은 소식이거든요. 좋은 소식을 들었으면은 춤을 춰야 되겠죠. 예. 자, 두 번째, 애곡을 해도 가슴을 치지 않는다. 이거는 회개의 말씀이죠. 애곡을 해도 많은 사람들은 슬퍼할 줄을 모르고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통회 자복하고 회개할 줄을 몰라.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하고 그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병들고 오염되고 타락됐으면 이렇게 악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감각이 없을 수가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 과연 이런 시대가 있었나? 이렇게 타락되고 이렇게 오염되고 이렇게 사람들의 양심이 아주 화인 맞은 그러한 무딘 시대가 있었나? 그렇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가? 이걸 이 시간 우리가 한번 좀 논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대가 언제 있었느냐? 구약의 창세기 6장을 보면 노아의 시대가 나옵니다. 창세기 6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심을, 사람의 창조하심을 보시고 그 악함을 보시고 그 타락됨을 보시고 타락에 타락 이걸 하면서 악한 일을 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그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한탄을 하셨어요. 여러분, 악이라는 게 뭡니까? 자기가 악한 일을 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이, 회개할 줄 모르는 것이 악 중에 악이다. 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그럼 선한 일은 건 뭐냐? 물론 선은 좋은 일이고 착한 일이고 영적인 일이고 하나님의 일이지만은 그걸 떠나서 나의 잘못을 깨닫고 나의 잘못을 느끼고 정말 가슴을 찢으며 통회 자복하는 거, 이게 얼마나 선한 일입니까?
노아의 시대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사람의 죄악이 차고 넘침을 보시고 한탄하시고 노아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홍수를 내려서 이 땅을 내가 다 멸망할 거다. 그러니 너는 방주를 짓고 방주를 지면서 나가서 의를 전파해라. 그런데 노아의 때에 노아의 8 식구를 제한 나머지는 한 명도 노아의 하나님의 심판의 그 말을 믿는 사람이 없었어요. 세상이 얼마나 악독했으면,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강팍했으면 세상에 이럴 수가 있을까요? 한 명도 노아의 외침을 받아들인 자가 없었어요. 자, 그 결론이 왜 그럴까? 그 이유는 왜냐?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하고 똑같아요. 이분들이 깨닫지 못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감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악한 일을 하면서도 깨닫지 못했다. 왜? 감각이 없어요. 이것이 참 불행하고요. 정말 불행 중에 불행한 시대요. 이런 사람이라면 불행한 사람 중에 불행한 사람입니다. 또 한 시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자면 엘리야 시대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정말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바알을 섬깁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외칩니다. 당신네들이 지금 섬기는 것 다 거짓신이야. 진리가 될 수 없어. 사망이야. 생명이 될 수가 없어. 그 길은 잘못된 길이고 그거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이야. 하나님만이 참신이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정결한 신이요, 그분만이 생명이요, 그분만이 진리요. 그렇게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그리고 외치고 엘리야가 갈멜산에 올라갔는데 이게 또 웬일이에요? 한 명도 엘리야를 따른 사람이 없었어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이걸 노아의 때와 엘리야의 시대 때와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말씀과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사람이에요. 심판이 있을 것을 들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걸 들은 사람이에요. 본 사람이에요. 만난 사람이에요. 그러니 노아가 나가서 외칠 적에 얼마나 애곡했겠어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병들고 타락돼가고 오염돼가는 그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얼마나 울면서 외쳤겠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얼마나 외쳤겠어요. 얼마나 애곡했겠어요. 거짓신이다. 그거는 거짓신이다. 그거는 진리가 아니다. 그거는 생명이 아니다. 그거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다. 하나님만이 참신이다. 그러니 나를 따르라. 갈멜산에 올라간 건 엘리야 혼자야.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시대가 어떤가? 이걸 우리가 한번 냉철하게 한번 점검하고 생각해 봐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영적 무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느끼는 게 없고 깨닫는 것이 없고 한마디로 감각이 없는 거예요. 감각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때리면 아파야 되잖아요. 때려도 아플 줄 몰라요. 그래서 영적 무감각, 감각이 없는 사람을 가지고 영적으로 죽은 사람이다, 이렇게 돼요. 요한계시록 3장을 보면 사데교회가 나오죠. 이 3장 1절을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주님이 사데교회를 보신 거예요. 믿음의 상태, 영적인 상태, 모든 걸 주님이 사데교회를 보셨어요. 사데교회를 보셨는데 이 사데교회 성도들이 정말 이렇게 영적 무감각한 사람들이었어요. 사데교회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너희의 영적 단계, 내가 너희의 영혼, 내가 너희의 믿음 상태를 내가 잘 알아. 아멘. 무슨 말이냐? 내가 너의 한 성도 한 성도예요. 내가 너의 영적 상태, 내가 너의 믿음 상태를 내가 잘 알고 있어.
네가 생각할 적에는 아주 믿음 생활 잘하고 네가 생각할 적엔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잘 살아있는 걸로 생각하는데 너 굉장히 지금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보니 너는 죽었어. 뭐가? 네 믿음이, 네 영혼이 성령 소멸, 첫사랑, 그리고 받은 은혜, 그리고 바닥이야. 너는 죽었어. 근데 사데교회, 교회와 성도들이 자기가 이렇게 죽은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결론이에요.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본인한테는 참 불행한 걸 떠나서 비참한 일이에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영적으로 무감각한 상태에 들어가면, 영적으로 무감각한 강박이 없는 상태에 들어가면, 제일 첫째, 시편 19편 12절, 자기의 잘못과 자기의 죄와 자기의 허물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대로 깨닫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 하나도 그냥 우리는 귀 밖으로 듣지 말자는 거예요. 자기 허물을 깨닫지 못한다. 자기의 허물, 자기의 잘못 깨닫지 못한다. 왜? 무디요. 왜? 벌써 감각이 무딘 거예요. 벌써 무뎌졌어. 깨닫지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비참해지는 거죠. 전도서 5장 1절을 보면 온갖 불의와 온갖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요, 불의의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어요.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지요. 우리에게 야, 너희는 세상의 빛이 되라. 응? 이 말씀 뭐냐? 이 말씀의 뜻과 의미는 뭐냐? 괜히 하신 말씀 아니에요. 노아의 시대 때와 같이, 아멘, 흑암의 세계가 올 거다. 병들고 타락돼가는 어둠의 시대가 올 거다. 언쟁한 진리가 비진리한테 눌리는 시대가 올 거다. 정의가 불의한테 눌리는 시대가 올 거다. 그런 시대에 너희는 어떻게 되라? 빛이 되라. 그래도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소금의 역할을 해라. 부패되고 부정이.
차고 넘치는 시대야. 도저히 들을 수가 없을 정도야. 이때 기독교인들 너희는, 나를 믿는 너희들은 소금의 역할을 다 해라 하는 건 두 가지야. 두 가지. 한 가지는 뭐냐? 소금은 썩질 않아. 소금 썩어요? 소금 썩지 않아. 다 사람들이 세상에 오염되고 세상에 벗이 되고 세상의 친구가 되고 세상 사람과 함께 할지라도, 아멘이에요. 너는 소금처럼 썩지 마라. 변하지 마라. 흔들리지 마라. 함께 하지 마라. 이거야. 썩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올 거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러한 시대가 올 텐데 이러한 시대에 너희는 애곡해라. 아멘. 애곡해라. 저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믿어져요? 짠소리 해라. 쓴소리 해라. 상한 곳이 있으면 복음 전하고 병들고 타락돼가는 곳 있으면 하나님 말씀을 뿌려라. 썩지 않게 해라. 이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주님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두 가지 사명을 주셨는데 내가 본 한국은 지금 두 가지 일을 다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금이 맛을 잃어가는 거예요. 교회가 맛을 잃어가요. 복음이 맛을 잃어가요. 주의 종들이 맛을 잃어가요. 그래서 내가 한국교회에 외쳤지요. 지금 한국교회에 필요한 목사는 어떤 목사냐? 외국에 가서 공부 많이 하고 온 박사가 아니다. 엘리야처럼, 예레미야처럼, 바울처럼 외치는 이러한 목사가 한국에 필요한 거예요. 잠언 5장 6절을 보면 길이 든든치 못하도 깨닫지 못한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길이 든든치 못하다고 하는 것은 성령 소멸이에요. 믿음이 떨어진 거예요. 믿음이 약해진 거예요. 은혜 쏟은 거예요. 든든치 못해요. 에스겔 14장 5절에서 6절을 보면은 우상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배반하잖아요. 그러면서도 깨닫지 못하잖아요.
자, 길이 듣는지 못해도 깨닫지 못하고, 이사야 6장 1절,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듣기는 들었죠? 듣긴 들었죠? 지금 들었잖아요. 예? 성령 소멸되면 이렇다. 은혜 쏟으면 이렇다. 첫사랑 잃어버리면 이렇다. 듣긴 들었죠? 근데 깨닫지 못하는데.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요? 한번 좀 볼까요? 디모데후서 3장 1절을 보면요. 네가 이것을 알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좀 노아의 때 말씀하셨어요. 네가 이것을 알라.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어떤가를 한번 봅시다. 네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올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긍하고 교만하고, 이게 어쩌면 참 이게 지금 우리 시대에 딱 맞는 말씀을 하신 것 같아. 꼭 지금 이래요, 지금. 예? 교만하고 훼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모르고 거룩한 것을 싫어하고 무정해. 너무 인정이 없어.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참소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웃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배반하고 팔고 조급하고 자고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런 자들에게 너희는 떠나라. 지금 이야기한 대로 불의를 보고도 불의를 깨닫지 못한다. 오죽하면 지금은 불의와 함께하는 자들. 지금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결론이에요. 자, 이렇게 악하고 불의한 일을 하면서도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할 줄 모르는 이유는 뭐냐? 여러분들에게 잠깐 말씀드리지만 제일 영적으로 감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감각이 없다는 건 뭐냐 그러면 죽었다 이거예요. 죽었기 때문에 감각이 없다 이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아니, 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죽었어요. 근데 내가 산 걸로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성령 바닥났어요. 근데 내가 성령 충만한 걸로 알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결론에 가서 우리가 보자니까. 이러한 성도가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비참한 일을 당하게 되나.
이해가 가요? 뭔가 깨달아야 돼요. 이렇게 깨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깨닫는 게 뭐냐 그러면 감각이 있는 사람은 때렸죠? 아프잖아요. 이게 깨닫는 거거든. 이게 아, 아파. 이게 깨닫는 거 아니에요? 왜? 감각이 있단 말이에요. 감각이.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때리는 건 이 방망이로 때려? 그럼 뭘로 때려? 여러분들에게 찔리는 건 뭘로 찔러? 말씀으로 찔러. 그래서 예레미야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다. 잘 박히는 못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얻어 맞을 적에 나다. 그러면 그건 감각이 있어요. 감각이 있는 사람은 영적으로 살아있는 성도예요. 왜 이렇게 온갖 죄악을 짓고 허물도 악도 불의를 보면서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그들과 합하고 그들과 함께 하느냐. 지금 이야기한 대로 첫 번째 뭐예요? 영적 감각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 그러면 디모데전서 4장 2절을 보면 양심이 화인 맞았어요. 양심이 화인 맞으면요, 이 벽이에요, 벽. 벽이에요. 이 한마디로 말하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잘못을 했으면서도 전혀 뉘우치질 않고요. 자기가 잘못과 불의한 일을 했으면서도 전혀 깨닫지 못해요. 이게 왜요? 양심이 화인 맞았어요. 자, 세 번째는 뭐냐 그러면 잠언 6장 14절 마음이 패역했어요. 이건 참 불행한 일이죠. 마음이 패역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입니다. 자, 왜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애곡해도 왜 가슴을 치지 않고 회개하지 못하느냐? 한마디로 말해서 감각이 없다. 무슨 감각? 영적 무감각. 그럼 영적 무감각을 뭐라고 그러냐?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다. 자, 죽은 자들을 가지고 뭐라고 하느냐? 지금 이야기한 대로 영적으로 감각이 없고 영적으로 화인 맞으십니다. 양심이 화인 맞았어. 아멘. 그리고 마음이 패역했어. 지금 무슨 말이냐? 마음이 타락했어요. 마음이 타락했어요. 자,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또 청년들, 또 모든 성도님들, 정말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주님이 오늘 말씀하신 나팔을 불어도 춤추지 않고 애곡해도 가슴을 치지 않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는 지금 살고 있어요. 이걸 잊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정말 우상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단을 딱 더럽히고도 깨달지 못합니다. 말라기 1장 10절을 보면요, 너희가 더러운 떡을 가지고 내 단을 더럽히고, 내가 언제 하나님 단을 더럽혀서 이럴 수가 있냐? 내 교회 문을 좀 닫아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우리는 다 제쳐놓고요, 주님을 1번으로 생각하세요. 주님이 1번입니다. 주님이. 아멘이에요? 두 번째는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살아갑시다. 아닌 거는 아닙니다. 왜 아닌 거하고 같이 합니까? 불의하고는 타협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거짓하고 어떻게 타협이 됩니까? 진리와 비진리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빛과 어둠이 어떻게 하나 됩니까? 물과 기름이 어떻게 하나 됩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빛이 돼야죠. 소금이 돼야죠. 진리가 돼야죠. 생명이 돼야죠. 어둠의 세력들과 거짓의 세력들과 불의의 세력들과 함께하면 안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무감각한 자가 되지 말고 영적으로 감각이 있는 정말 우리의 심령 속에 성령 충만해서 죽은 자가 아니라 내 영혼이 살고 내 믿음이 살고 내 기도가 살고 내 찬양이 살고 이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